안동 하회마을에 왔습니다. 안동 하회마을은 이 삼신목, 네, 삼신나무를 중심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서 모든 가구들이, 집들이 방향이 다 다르다고 해요. 우리처럼 남향, 뭐 서향이 아니라 이 당산목을 중심으로 집을, 집들을 앉혔기 때문에 예, 집마다 다 방향이 다르다고 합니다. 나무가 엄청납니다. 안동 하회마을을 지키고 있는 네, 당산나무입니다. 오, 삼신목이라고 하는데 이 나무 자체가 굉장하군요. 예, 오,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예, 엄청나게 몇천 년은 됐을 것 같습니다. 나무만으로 충분히 하회마을에 온 네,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주변의 가옥들은 전부 음, 예, 삼신목을 중심으로 이렇게 주택이 앉아 있다고 하네요. 아, 이 나무 한 그루로 어, 하회마을을 다 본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굉장히 예, 인위적이지 않고 충분히 이 당산, 예, 뭐 삼신당 당산목의 기운을 어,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. 네. 매미소리가 되게 울창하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 나무 한, 큰 나무 그늘이 십리를 간다더니 정말 한 마을을 지키고 있네요. 아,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. 네. 엄청나죠? 어. 제가 본 나무 중에서 가장 큰 나무 같습니다. 아, 여러분들에게도 예, 이 나무의 기운이 예, 전달되어서 모두들 평안하고 아기, 예, 아기를 소원하시는 분들은 예, 전부 아기가 수태되기를 예, 기원합니다.